안녕하세요. 김성구입니다. 오늘은 무엇이 불교인가 그리고 무엇이 불교가 아닌가라는 시리즈 강의 제7부 중에 두 번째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2강은 1강과 마찬가지로 제목은 분별지의 한계로서 같은데 1강에서는 식물과 동물을 구별하는 것에 대해서 생각했다면 이번에는 생물과 무생물의 경계를 어떻게 우리가 정할 수 있을까? 그게 가능한가? 이런 문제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생명의 탄생은 대개 38억 년 전이라고 봅니다. 그럼 38억 년 그 이전에는 생명 현상이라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때도 인과는 있었습니다. 인과란 것은 물질이 부딪히면 그 결과가 있으니까요. 그렇지만 이유라는 건 없었습니다. 내가 왜 이랬느냐. 선택이나 목적이라는 것도 없었습니다. 물질이 뭘 선택하지는 않을 거잖아요. 이해관계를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목적이나 선택이라는 것은 이해관계를 가진 자가 자기의 이해에 따라서 더 가지려고 그러기도 하고 양보하기도 하고 하는 그런 거니까. 그런데 물질 가운데 복제자가 출현하면서 복제자가 살아남는 일이 중요해지면서 그것이 목적이 되었습니다. 복제자는 뭔지 아시겠죠? DNA를 말씀드리는 건데 DNA는 꼭 자기를 복제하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굉장히 중요해지면서 기회를 반복하니까 그것이 목적처럼 보입니다. 그러니까 복제에 성공하려면 복제에 성공할 수 있는 일은 좋은 일이고 복제에 성공할 수 없는 일은 나쁜 일이 되기 때문에 복제에 성공할 수 있는 일을 하려면은 나쁜 일은 피하고 좋은 일을 추구해야 됐습니다. 소위 생명현상이라는 것이 나타나면서 선택이라는 것이 생겨난 겁니다. 생명현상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DNA에 주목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DNA 발견의 역사를 잠깐 살펴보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DNA를 발견한 사람은 캐나다의 의사이자 유전학자인 오스왈드 에이버리인데, 이 사람이 DNA를 발견할 실마리를 말해준 사람은 영국의 과학자 프리드 그리피스였습니다. 그리피스는 어떤 일을 했냐면은 폐렴을 일으키는 폐렴균으로부터 이상한 현상을 발견했습니다. 폐렴균에는 몇 가지가 있는데 크게 나눠보면 병원성이 있는 S형과 병원성이 없는 R형이 있습니다. 그 병원성이 있는 S형에서는 S형균이 증식하고 R형에서는 R형균이 증식합니다. 즉 균의 성질은 변하지 않고 계속 유전됩니다.
그런데 그리피스가 어떤 일이냐면 병원성이 있는 S형 균을 가열해서 죽였습니다. 그리고 죽은 균을 동물에게 주사를 해봤더니 폐렴을 일으키지 않았습니다. 그럴듯하죠. 죽었으니까. 그리고 병원성이 없는 R형 균은 살린 채로 주사해도 폐렴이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그리피스가 어떤 일을 해봤냐면은 죽은 S형 균과 살아있는 균을 섞어서 동물에게 주사했더니 폐렴이 발병해서 동물 체내에서 살아있는 S형 균이 발견된 겁니다. S형 균은 죽었는데요. S형균은 죽었더라도 거기에는 무엇이 있어서 R형 균을 S형 균으로 바꾸는 능력이 있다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바로 균의 성질을 바꾸는 물질, 이것이 DNA입니다. 그러니까 균은 죽어도 DNA는 그 기능을 잃지 않는 것이죠. DNA에는 삶과 죽음의 구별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DNA 자체는 물질이니까요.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리처드 도킨스는 이기적인 유전자에서 인간을 포함하여 모든 생명체는 유전자의 보존을 위해 프로그램된 기계에 불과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유전자가 자기를 퍼뜨리기 위해서 인간을 하나의 기계처럼 이용해 먹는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뭐냐면 유전자가 목적 있는 것처럼 행동하고 유전자의 표현형인 생명체는 기계와 같다는 뜻입니다. 마치 유전자가 생명이 있는 것처럼 리처드 도킨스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피스와 에이버리의 실험에 의하면 DNA는 삶과 죽음이 없습니다. DNA는 그냥 생명이 없는 물질일 뿐입니다. 이기적인 유전자의 개념이 옳든 그르든 복제자의 존재와 생명체가 생겨났고 생명체에게 목적과 이유가 생겨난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사물을 생물과 무생물로 이분법적으로 나누어 보는 것은 당연하고 그것을 구별하는 일은 아주 쉬운 것처럼 보입니다. DNA가 있으면 생물, 없으면 무생물이라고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굴러다니는 돌멩이와 생명체의 차이는 바로 DNA로 결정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생물과 무생물을 구별하는 것도 생각만큼 그렇게 간단한 것이 아닙니다. 먼저 생물에 대한 생물학적 정의를 알아보죠. 고등학교 생물 교과서에 나오는 생명에 대한 생물학적 정의는 요약을 하면 대강 이렇게 5가지가 됩니다. 생물은 세포로 되어 있고 세포 속에는 유전자가 있다. 그러니까 세포가 없는 건 생물이 아니라는 뜻이죠. 생물은 자기 복제 또는 생식으로 자손에게 형질을 유지한다. 그것도 그럴듯합니다. 그건 대사작용하죠. 먹이를 먹고 배설작용하니까. 그래서 생물은 항상성을 유지합니다. 항상성이란 말은 자기 몸을 일정한 상태로 유지하는 거죠. 엔트로피를 낮춘다는 뜻이나 마찬가지인데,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생물은 외부 자극에 대해서 반응하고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서 진화를 합니다. 그건 뭐 당연히 그렇게 보이죠. 어쨌든 이런 것들이 고등학교 생물 교과서에 나오는 생명에 대한 생물학적 정의입니다. 근데 정의가 뭘까요? 뭘 정의한다는 거. 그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러이러한 것을 이것이라 부르자 하는 것이 있고, 다른 하나는 그것의 본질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과학적인 정의 중에서 하나의 약속이라는 것을 중에서 굉장히 성공적인 것이 뉴턴의 역학의 힘이죠. 힘을 질량 곱하기 가속도라고 정의하자. 그렇게 약속하자 했어요. 그렇게 약속해놓고 나니까 그 전에 설명하지 못하던 여러 가지 현상도 설명했거든요. 약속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럼 여기서 지금 우리가 말하는 생물에 대한 정의는 뭘까요? 그것이 생명체의 본질, 생명의 본질일까요? 아니면 그런 걸 생명이라고 부르자고 약속한 걸까요? 약속한 거라면은 달리 약속해도 우리가 뭐 그걸 생명이라고 부를 수가 있겠고, 본질이라 그런다면은 다르게 정의할 수 없는 거죠. 그런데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생물학적 정의는 생명의 본질을 말한 것이라기보다는 자연계의 생명체에 갖는 속성이나 특징을 그냥 쭉 나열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의 약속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약속에 해당한다 보면은 우리가 좀 바꿔서 다른 걸 생명이라고 해도 되겠죠. 생명에 대한 유의 생물학적 정의를 만족시키더라도 극한 환경에서 생명활동이 없다가 환경이 바뀌면 다시 생명활동을 하는 생명체들은 도대체 무생물과 어떻게 다른 것일까요? 또 자연계의 생명체에서 볼 수 있는 특징 중 일부만 만족시키는 존재들은 뭐라 할까요? 아까 약속한 것 중에서 이러한 특수한 생명체나 기이한 물질 몇 가지 특징을 한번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형동물이라는 게 있는데요. 그 휠 애니멀이라고 하는데 rotifer라고도 하고 그 윤충류라고 하는데, 윤충이라면 이렇게 바퀴처럼 돈다는 거죠. 대부분 연못이나 호수에서 자유로운 생활을 하거나 다른 동물에 붙어 사는데, 왜 윤충이란 말이 붙었냐면은 몸의 앞끝에 달린 그 섬모꼬리를 움직여서 섬모를 수레바퀴처럼 운동시킴으로 윤충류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그러니까 윤충류로 분리되는 그 생명체는 굉장히 많겠지요. 근데 윤충류는 뇌도 있고 작긴 하지만 빨간 눈도 있고 또 완전한 소화관도 있고 근육도 있고 생식도 하고 배설하는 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윤충류는 여러 동물의 먹이가 되면서 생태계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데 전 세계에 약 1,500종 정도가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2021년 Current Biology라는 학술지에 재미난 기사가 실렸습니다. 2021년 7월에 시베리아 영구 동토층에서 발견된 유령동물은 몸에서 수분이 완전히 빠지고 24,000년 동안 탈수 상태에 있고 죽은 줄 알았는데 깨어나니까 가사 상태에 있다고 그래야겠죠. 가사 상태에 있다가 다시 깨어나서 활동했다고 합니다. 생명체라는 건 전부 다 물을 필요로 하잖아요. 그 탈수 상태에서 24,000년 동안 죽은 상태에 있다가 다시 살아났다면 이 동물이 몸을 이루는 물질은 일반 무생물의 물질과 어떻게 다를까요? 돌멩이나 모래알과 뭐가 다를까요? 그건 참 궁금한 일입니다. 삶과 죽음의 경계에 있다가 살아난 동물은 또 있습니다. 굉장히 그 생명력이 강한 동물인데요. 소위 완보동물이라고도 하고 물곰이라고도 부르는데, 느리게 걷는다고 해서 완보동물이라고 불리는 물곰은 히말라야 산맥 정상에서부터 깊은 심해까지, 극지방에서 적도에까지 지구 전체에 걸쳐 퍼져 있습니다. 근데 이 물곰은 극한 환경에 노출되면 소위 cryptobiosis라는 휴면 상태에 들어갑니다. 휴면 상태라고 할 수 있지만 가사 상태라고 했는데, 영하 273도에서도 살고 영상 151도에서도 살 수 있습니다. 물이 끓는 온도가 100도니까 물이 끓는 것보다 더 뜨거워도 사는 거죠. 근데 영하 273도라는 건 뭐죠? 절대 온도 0도입니다. 그 다음에 치명적인 농도의 방사성 물질에 노출돼 죽지 않는데 그냥 원자로 안에서 삽니다. 그리고 극도로 높은 7만 5천 기압과 낮은 기압에 살아납니다. 7만 5천 기압이라면 여러분은 상상을 못할 거예요. 우리가 1기압에 살거든요. 물은 대개 10m가 내려가면은 기압이 하나씩 올라가요. 그래서 사람이 견딜 수 있는 기압은 20기압 이상은 못 견디니까 잠수부들이, 그것도 숙련된 잠수부, 우리는 안 되고요. 200m까지는 내려갈 수 있어요. 근데 그 이상은 못 내려가요. 근데 저 심해, 뭐 엠덴 해구라든가 또는 마리아나 해구 같은 만 미터가 넘는 데다 봤자 1000기압밖에 안 돼요. 저 심해, 바다 가장 아래 기압. 거기 가면 보통 사람이나 물건은 다 짜부러드는데 이놈은 그거보다 75배나 높은 7만 5천 기압에서도 살아남아요.
그 다음에 기압이 0이라도 살아남아요. 진공상태 우주에서 살아남거든요. 우주에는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진공상태라고 봐야 되는데 거기서 살아남아요. 그러니까 실험실에서 배양되는 종의 경우 평균 수명은 3개월 내지 1년인데 신진대사를 멈추고 휴면 상태로 가게 되면 가사 상태죠. 120년간 지낸 물곰이 발견되어 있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자, 크립토바이오시스의 상태 물곰은 그러니까 휴면 상태인데 호흡도 하지 않고 일체 생명활동을 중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진대사가 없는 거죠. 이때 물곰의 몸을 이루는 물질들과 죽었을 때 이 몸은 어떻게 다를지, 윤충류도 마찬가지인데, 그러니까 윤형동물이나 물곰처럼 작은 동물이 아니더라도 삶과 죽음의 경계에 살아 있다가 살아나는 생명체가 또 있습니다. 개구리예요. 개구리는 굉장히 크잖아요. 우리가 송장개구리라고 부르고 얼음개구리라고 부르고 또 숲개구리라고 부르는데, 거기 지도 오른쪽에서 보는 것처럼 북미 대륙 북쪽에서 굉장히 널리 분포하는 개구리니까 흔한 개구리예요. 이 개구리는 기온이 섭씨 0도 이하가 되면, 0도는 이제 물이 어느 온도죠? 피부 바로 아래에 얼음 결정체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온도가 내려감에 따라서 점점 동맥과 정맥을 따라서 몸 깊숙이 얼음을 얼고 심장과 뇌는 활동을 멈춰요. 눈도 흰색 동결해 버립니다. 우리 몸의 대개 70% 이상이 물인데 몸속 수분의 65%가 얼음덩어리로 변합니다. 나머지 체액이 어떻게 되냐? 신기하게도 간에 저장된 눈물이 포도당으로 분해돼 가지고 나머지 그 체액은 세포의 설탕물처럼 되니까 설탕물은 부동액 역할을 하죠. 안 얼죠. 그러니까 조금은 얼지 않는데 나머지 몸에 있는 물은 다 얼어버려요. 그리고 두뇌도 멈추고 심장도 안 뛰어요. 물론 호흡도 물론 안 하죠. 심장이 멎고 맥박도 없고 호흡도 없고 뇌가 작동하지 않는 이 개구리는 꼭 죽은 것처럼 보입니다. 사람이라면 죽었다고 그럴 거예요. 그런데 알고 보면 죽은 것이 아니고 날씨가 풀리면 몇 시간 만에 심장이 다시 뛰고 정상적인 생명을 활동을 합니다. 자, 윤형동물, 물곰, 송장개구리 같은 동물의 휴면 상태는 인간의 기준으로는 죽음입니다. 우리가 임사체험 강의도 제가 했습니다만은, 우리 임사체험할 때 그 사람이 의사가 죽었다는 것은 뭐냐면 심장이 안 뛰고 호흡도 안 하고 뇌파도 평평해지고 뇌가 활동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죽었다 했는데 그 사람이 뭔가를 보고 들었다 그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이 계속 죽음인데 24,000년 동안 그런 상태에 있다가 살아나기도 하고, 물론 송장개구리 몇 달 동안 있다가 살아나는데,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본 것은 삶과 죽음 사이는 도대체 무슨 차이가 있는 것인지, 또 생물학적 정의 중 일부만 해당시키는 것들은 삶과 죽음 사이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하는 것인지, 이런 걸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도대체 생명이란 건 뭘까 하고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프리온 단백질과 바이러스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죠. 여러분, 프리온 단백질은 뭔지 알죠? 우리 광우병을 일으키는 그 단백질입니다. 생물학적 정의에 따라서 성장과 번식을 하고 변하는 환경에 적응해서 진화를 하는 것이 생명체라면, 광우병을 일으키는 프리온 단백질은 생명체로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해볼 수 있는데, 물론 세포는 없어요. 근데 변형된 프리온 단백질은 유전물질은 없지만은 정상적인 프리온을 변형시키는 방식으로 성장 또는 번식도 합니다. 게다가 환경에 맞게 진화까지 합니다. 그러니까 프리온 단백질은 생명 현상을 보이는 것 같은데, 그럼 프리온은 생명체일까? 학자들은 누구도 프리온 단백질을 생명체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프리온은 근데 없앨 수도 없어요. 바이러스와 세균을 사멸시키는 방법이 거의 듣지 않습니다. 프리온 단백질은. 끓여도 소용이 없고 방사선을 없앨 수도 없어요. 그 말은 물질이라는 뜻이죠. 돌을 깬다고 돌이 없어지지 않잖아요. 깨질 뿐이지. 포르말린을 쏟아부어도 효과가 없고 흙 속에서 견딥니다. 심지어 프리온이 타고 남은 재에서도 감염성이 있어요. 타고 남은 프리온을 태운 재를 사람이 먹으면 광우병이 또 생겨요. 이건 도대체가 이런 물질인데 도대체 뭐죠? 유전물질이 없어 프리온 단백질을 생명체라고 볼 수 없다면 그럼 바이러스는 어떨까요? 바이러스는 생물학자들이 생명체가 아니라 그러는데, 바이러스는 유전물질을 운반하고 자신을 복제하고 자연선택을 통해서 진화하기 때문에 생명체의 한 형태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보통 생명체와는 달리 대사작용이 없고 다른 생명체 속에서만 증식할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 생명체를 분류하는 데 필요한 주요 특성인 세포 구조를 가지고 있지 않아 생명체라고 보지 않습니다. 근데 재밌는 거는 박테리오파지라는 또 바이러스가 있는데, 이 바이러스는 박테리아를 숙주세포로 해가지고 박테리아의 천적입니다. 박테리아에 들어가서 거기서 더 번식하고 박테리아를 죽여버리는 역할을 하니까 일반 물질은 그렇지는 않잖아요. 그리고 물론 이 박테리오파지는 자기의 고유의 DNA도 가지고 있어요. 그 DNA도 갖고 있고 다른 박테리아 생명체 속에 들어가서 그 박테리아에서 마치 기생생물이 양분 뽑아내고 죽이듯이 박테리아를 죽이기도 하는데 그 왜 생명체가 아니라 그러는 걸까? 그러니까 프리온 단백질과 바이러스를 생명체라고 볼 수 없다면 유전물질과 세포를 모두 가진 노새와 버새 및 라이거는 어떨까? 노새는 뭔지 알죠? 그 암당나귀와 숫말, 그 다음에 뭐 숫당나귀와 암말, 그 다음에 라이거는 암호랑이와 숫사자 사이에 태어난 것일까? 노새와 버새와 라이거는 전부 유전물질을 가지고 있고 다 생명처럼 살아요. 근데 번식을 못합니다. 근데 사람들은 이 세상 생명체가 아니라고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건 뭐냐면 생명체가 뭔지 아닌 건 그냥 우리 마음대로 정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러이러한 걸 생명체 약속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사물을 생물, 무생물, 식물, 동물 등과 같이 이분법적으로 나눠보는 것은 어딘가에서 문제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러니까 생물과 무생물이 이분법적으로 나눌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무생물, 생물 연속체의 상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한다고 보는 것이 더 설득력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세상 사물은 딱 둘로 나눠서 이것과 이것으로 나눌 수 있는 게 아니고 모두 연결된 하나일 겁니다. 그것이 불교에서 말한 연기의 이치기도 하고 또 우주의 근원을 찾아가면 모두 양자적으로 얽혀 있었지 않습니까? 제가 그때 말씀드렸죠. 이 세상 물질은 전부 다 원자보다 작은 어떤 것에서 빅뱅으로 터져나왔기 때문에 근원이 하나입니다. 그러면 생명을 어떻게 정의해야 할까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데, 이 문제는 앞으로 이 7부 강의에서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생명체인데 우리가 누군지 알려면은 그래야 되죠. 그리고 우리가 누군지 알아야 불교 수행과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우리가 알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린 건데, 3강에서는 우리가 우주 전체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